안녕하세요 형님들, 아재야놀자의 아재입니다. <laughs> 오늘 제가 아침 영상을 못 올렸습니다. 제가 오늘 출근하다가 분명히 자동차 브레이크를 밟았는데 이게 뭐죠? 앞에 <laughs> 미끄러지면서 앞에 차를 박았어요. <laughs> 그래서 오늘 기분이 너무 다운돼가지고 아침에 하루 종일 좀 다운돼가지고, 네, 영상을 제가 진짜 못 올릴 것 같아서 그런 올릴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안 들더라고요. 예, 괜히 그냥 속상하기만 하고. 예. <laughs> 무튼 형님들도 우리 겨울철 좀 안전거리 꼭 유지하시고요. 진짜 아침에 진짜 왜 이렇게 미끄러운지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많이들 조심 운전 하시길 바라겠고요. 그렇습니다. <laughs> 아침 생각하면 점점점이네요. 모쪼록 형님들 오늘 추우니까 <clears throat> 다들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길 바라겠고요. 운전 정말 조심하세요. 오늘 올 때보다 보니까 오늘 한 영하 10도 정도 되더라고요. 아까 저희 집 근처는. 그래서 제가 좀 늦게 퇴근했거든요, 오늘. 그래서 진짜 깜짝 놀랐는데, 형님들도 항상 건강 따뜻하게 유지해 주시고 감기 조심해 주세요. 형님들 또 제가 그 외에는 섭섭하네요, 오늘. 예, 차를 그렇게 먹어서. <laughs> 그나마 살짝 해서 경미하게 범퍼 저는 살짝 찍힌 정도고 앞에 차도 그런데 대인대물 다 접수해서 그렇게 했습니다. 모쪼록 저를 거울 삼아서 형님들 항상 안전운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그냥 이제 엊그제 이거 요즘 부캐를 더블리세다 하면서 본캐를 제가 좀 못 돌렸어요. 그래서 오늘은 본캐나 돌려놓을까 싶어가지고 본캐를 지금 돌리고 있고요. <clears throat> 네, 본캐가 지금, 예, 방어가 많이 내려와 있죠. 원래 이 정도인데, 아, 그렇습니다. 예, 제 본캐도 그렇고 저희 뭐 형님들도 그렇고 천천히 뭐 다들 spec up 하시고 좀 더 올라가셔서 또 이제 에카도 수월하게 돌리고 또 저희 예배당도 진출해서 즐겁게 파이팅 해보시자고요. 저도 이거를 계속 키워서 주홍이 먹고 그리고 뮨을 왕뮨 정도만 배워도 그래도 에카는 잘 돌아가고 예배당 한 30분 정도는 돌리지 않을까요? 어차피 예배당은 노 비매너 사냥이기 때문에 다 같이 1.4거든요. 오늘 생각난 김에 한번 가볼까요? 뭐 가까이 거 뭐 가는 거 일도 아니니까 예배당 오랜만에 한번 가볼게요. 네, 예배당 진짜 오랜만에 가네. 예배당이 마스터였죠? 자, 에어딘 생체. 아, 진짜 여기 맨날 제가 hit and run 하냐고 맨날 진짜 여기 다녔던 그런 곳인데, 아이고, 잠깐만요. 제가 귀한 주문서를 하나도 안 사놨네요. 여기는 귀한 주문서를 필수로 아주 많이 필요로 하는 곳이거든요. <laughs>
여러분께 도움이 됐다니 기뻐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형님들이 많이 자살을 하고 있어야지만 안 죽는데 좀 많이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죽지 않고 형님들, 자, 매너모드 끄고요. <clears throat> 와우, 오케이, 좋습니다. <clears throat> 이게 요정 형님들이 많으면 요정이 딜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경험치 먹는 게 좀 줄어들어요. 격수 형님들이랑 같이 두드려 패면 진짜 좀 만족할 만한 정도로 먹는데, 이렇게 <laughs> 요정분들이 너무 많으면 신화에 다, 어우, 야, 이거 뭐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많으면은 저희가 힘들어집니다. 그래도 이렇게 하면은 189만이었나요 아까? 얼마나 먹냐 한번 보겠습니다. 예전에 제가 수녀를 못 잡았거든요. 혼자 잡을 수 있나 한번 볼게요. 다른 형님들이 안 도와주나? 도와줍니다. 이렇게 같이 치는 거거든요. 제가 뭐 몸빵을 해주건 뭐라든 650만 먹었고 그렇습니다. 이게 아이고 이거 왜 안 오시지? 이게 그거예요. 사람이 많이 없을 때는 이렇게 띄워주시면 아직도 진짜 몸빵 너무 안 되네요. 너무 아픕니다. 그래도 저희가 살려면 이렇게 <clears throat> 무빙을 해가지고 잘 살아야 합니다. 원래 여기는 이걸 내려야 되거든요. 크로스를 올려놔야 돼요. 여기 크로스 올리고 보면은 계속 제가 성공몹이 어그를 끌어가지고 최대한 치면서 다른 형님들이 칠 수 있게끔, 네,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굉장히 스릴 있는 자사 사냥터 예배에 해당만한 데가 정말 없습니다. 못 먹어도 한 25만 먹었고, 이렇게 뭐 죽기 싫으면 이렇게 구석에서 형님들 치시는 거. 여기 다 거의 신화급 막 그런 변신만 오세요. 신화 스킬이 아니면. <laughs> 그래서 저는 그냥 전급이고 그런데도 뮤 하나 믿고 와가지고 같이, 예, 하는 거죠. 뭐 같이 상부상조 하는 거죠. 몸빵도 하고 이렇게 좋습니다. 이게 저희가 예배당을 오게 되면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절대 자동으로 돌리다가도 우리가 수동으로 이렇게 해주셔야 합니다. 무섭습니다. 굉장히 무서워요 여기. 항상 저희는 주의를 하고, 예, 이게 계속 지켜보면서 눈팅하면서 조금이라도 조금 한 몇 대만 맞고 있어도 막 피가 깍두기처럼 깎이니까, 이렇게. 아우, 저희 형님들은 아주 잘 잡아요. 저희는 이렇게 뭐 같이 몸빵하면서 이렇게 격수가 있으면 진짜 좋아요.
신화 격수가 옆에 뭐 저보다 <laughs> 뭐 왕륜 배움 격수 형이나 이렇게 있으면은 격수끼리 이렇게 하면은 제가 성공이 되든 뭐라든 옆에서 계속 같이 때려주고 이렇게 원거리도 있으면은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한 파티가 한 3명, 3명, 4명 이렇게 그렇게 다니면은 정말 좋아요. 행복합니다, 진짜. 저는 뭐 이렇게 아이템을 모을 수가 없어요. 딜이 안 나오기 때문에. 그래도 이 경험치적인 면에서는 좋거든요. 경험치만 보고 오는 거죠, 사실상. 경험치만 보고 오는 거기 때문에 다른 거 생각 안 하시고 오셔야 합니다. 이런 곳은. 아, 좋습니다. 제가 몸빵하고. 아, 근데 이거, 오우, 야, 아픕니다. 오우, 야, 이렇게 사람이 많을 때는 퇴퇴퇴퇴 해가지고, 어우, 야, 몹이 막 너무 아프네요. 네네. 어우, 야, 너무 아픕니다. 이럴 때는 이렇게 쓱 빠져가지고 피 좀 채워주고 다시 형님들이 때리는 거 가가지고 이렇게 때려주시고, 굉장히 난이도가 사악합니다, 여기가. 그렇기 때문에 죽기 싫으면 항상 눈팅하고, 방금도 보셨죠? 몇 대만 맞아도 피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 그냥 여기는 저희가 눈팅하고 여기 와서 뭐 여기 이런 랭커 형들이나 아니면 좀 굉장히 스펙적으로 좋은 형들한테 우리가 비벼지지도 못하는 곳에 와가지고 그냥 신검이란 하나의 이유만으로 여기 와서 비비는 거예요. 그런 영상이기 때문에, 예. 예전에도 제가 예배당 hit and run 해가지고 많이 올렸어요. 이런 영상을, 이런 류의. 예. 그러면서 뭐 이 정도 경험치를 먹는다. 뭐 진짜 월드 돌고 뭐 다 돌고 그러면은 와가지고 눈팅하면서 이렇게 하는 것도 굉장히 재밌다. 진짜 경험치가 반 정도 까여도 굉장히 쏠쏠합니다. 예, 모든 월드 다 돌았다는 그런 한정에서는요. 득템보다는 여기는 경험치 보고 저희가 오는 곳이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 무과금 무소로서 라인이 아닌 저희가 가장 무소면서 가장 팩이라기보다는 경험치를 많이 먹을 수 있는 곳이 이것밖에 없습니다. 지금 어디든 오만의 10층은 다 잠겨 있기 때문에 저희가 어디 가서 사냥을 못하기 때문에 그런 곳에서는 이렇게 저희 신검만 이렇게 왕뮨 배우시고 마법 데미지 감소 찍으시면은 이렇게 즐겁게 와서 하실 수 있어요. 저는 아직 마법 데미지 감소를 못 찍었어요. 아직 근댐도 못 찍은 상황이라서 네, 아직 가려면 한참 멀었고 그렇습니다만은 제가 이곳을 굉장히 좋아하는 곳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너무 좋아요. 재밌고 이런 여기 오면은 신화 변신 구경을 어마무시하게 할 수 있어요. 예, 거의 다 신화 형질이나 신화 스킬을 가지신 분들이 많이들 여기를 오셔서 좋습니다. 네. 그래서 뭐 형님들도 뭐 내가 무가다, 뭐 소가다 이런 형님들도 오셔서 한 번씩 이렇게, 아유, 저 쫓아가면 죽으니까요. 이렇게 해가지고 한 번씩 와서 즐겁게 어떤 사냥이라 이런 수동 사냥 한번 즐겁게 한번 해보시는 것도 즐거울 것 같습니다. 뭐 맨날 자동 사냥만 뭐 돌려놓으면 재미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laughs> 이런 데 와서 아유, 죽을 둥 살둥 하면서 이렇게 해보는 것도 참 의미 있는 것 같습니다. 뭐 다른 형님들은 뭐 이게 이딴 게 뭐가 의미 있어, 어차피 죽는데 하면서 그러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는 그런 생각이거든요. 무과금과 소과금인데 이런 곳에 와서 예배당에 와서 이 정도로 버텨지는 캐릭 없잖아요. 그런 면에서는 우리가 진짜 신검이란 캐릭터는 대단한 캐릭터가 맞습니다. 이렇게 또 아우, 경험치는 많이 먹었는데 자꾸 저를 보네요. 그래서 이럴 때는 빠져줘야 돼요. 진짜 오, 나 쟤들 안 때렸는데 저를 보죠? 그럼 이렇게 와서 피 채우면서 여기서 또 형들이 다가치는 거 때리고 경험치 먹고 자, 이런 페이스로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이렇게 해주시면은 괜찮습니다. 진짜. 너무 좋습니다. 아우, 또 제가 선이죠. 그럴 때는 또 튀어요. 튀어요. 그러다가 또 가고, 이렇게 치고 빠지고 <clears throat> 하면은 우리가 굉장히 스릴 있는 게임, 리넴인데 정말 무소한테는 이게 완전 다른 게임이 돼버려요. 예, 난이도가 너무 극악으로 돼버려가지고 신검 <laughs> 뮨만 믿는데 뮨 믿고 여기 오는 건데도 굉장히 힘든 곳입니다. 모쪼록 오늘은 이렇게 형님들한테, 제가 제일 좋아했던 곳, 그리고 형님들도 제가 이 예배당 Hit and Run을 올려드렸던 그때가 거의 제가 한 그때가 7월 초부터 시작했으니까 7월 중순, 7월 말 그때 제가 많이 올렸던 영상 중에 하나거든요. 한 번씩 뭐 형님들도 이제 그때보단 지금 같이 하셨던 저와 함께 커오신 형님들은 아마 가능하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clears throat> 가장, 가장 중요한 스킬은 카오스 3단, 예, 뭐 그거 좋죠. 발동하면. 하나 가장 좋은 거는 한방 스킬, 크래쉬 3단이 여기선 가장 좋은 스킬입니다. 공격 스킬 중에서는. 왜냐면 저희가 한 방을 노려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그런 크래쉬가 터졌을 때 저희가 딜이 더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또 그런 딜 가지고 뭐 저희가 먹기에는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굉장히 좋아요. 제가 여기서 뭐 1대1로 잡을 수 아직도 못 잡는 것 같아요. 그러나 그래도 저 7월 초중순에 왔을 때보다는 좀 덜 아프다는 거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진짜 오랜만에 예배당 와서 이렇게 사냥을 해봅니다. 진심으로 빡세네. 어우, 진심으로 빡세네요 이거. 진짜 빡세요. 무조건 누가 몹이 나를 때리면 빠져야 된다는 거 항상 잊지 말아 주시고요. 예. 그래도 이렇게 비비는 거, 이것 자체가 저희한테 신기하고, 저는 아직도 이게 이렇게 예배당 와서 비비고 같이 이 스펙 정말 좋은 형님들과 다 신화잖아요. 보면 옆에 보면 신화 스킬 법사 형님들과 같이 지지고 있다는 거, 요거에 저는 아직도 감동을 느낍니다. 네. 나는 무과금이나 소과금인데, 야, 이런 형님들과 같이 옆에서 오손도손 칼질을 할 수 있다. 저는 아직도 그거에 대해서 좀 너무 좋게 생각하고 있고요. 아무튼 저는 그렇습니다. 뭐 다른 분들은 아닐 수도 있고, 다른 분들은 또 저랑 생각이 다를 수도 있어요. 근데 뭐 게이머마다 뭐 그런 생각이 틀릴 수도 있으니까. 아이고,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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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각자의 게임 스타일에 맞게 저희가 다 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형님들 꼭, 아이고, 또 저 때리네요. 그때는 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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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겁게 항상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가는 그런 게 본인이 만들어갈 수 있는 게 리니지잖아요. 그렇게 형님들도 그렇게 즐게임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좋아요. 아주 좋아요. 네, 이렇게 뭐 사람이 많은 곳에서는 뭐 이렇게 죽을 수가 없어요. 아무리 저를 때려도 뮨이 있기 때문에 다굴에서는 장사가 없거든요. 원거리 형님들을 있는 데는 아주 좋아요. 좋아요. 너무 <laughs> 경험치를 좀 덜 먹어서 그런데 이 원거리 형들이 많잖아요. 그러면은 죽을 확률이 좀 많이 매우 적어져서 그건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무쪼록 저희 형님들도 한 번씩 와보시는 것도 즐거워요. 내 스펙이 얼마나 상승했을까라는 걸 이런 데나 에카나 뭐 예배당 이런 데 와서 한 번씩 사냥도 해보고, 아우 야 그때는 이 정도 안 됐었는데, 아우 야 그때는 이렇게 못 버텼었는데, 이렇게 때리다가 튀다가 죽었는데, 막 이런 생각도 많이 하실 거예요. 진짜 몇 대 맞고 막 힘들었는데, 야 여기 유일 형님도 계시네요. 아 좋아요. 야 이거 유일 형님 또 옆에 계시고 그러니까 굉장히 좋습니다요. 이런 거 너무 좋아요. 예. 이렇게 뭐 캐릭터 제가 뭐 유일 캐릭터 뭐 하는 사람도 아니고 언제 또 그런 거 옆에 있겠습니까? <laughs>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런 사냥터 형님들도 한번 봐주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시청 감사드리고요. 댓글 환영합니다. 그리고 내일 아침도 추우니까 이번 주 내내 춥잖아요. 항상 따뜻하게 입으시고 운전 늘 조심하시고, 이제 블랙아이스가 슬슬 생길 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심하시고, 저처럼 차 사고 내시지 말고 항상 조심히 운전하시는 저희 형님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아재야놀자의 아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